안녕하세요. 강남부동산 공인중개사 마실쟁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마을 한편에 있는 옛날 집터입니다. 영상 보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저희 유튜브 활성화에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도 꾹 눌러주시고요. 본 매물은 길곡면에 위치하고 있는데 마을 한편에 있어 조용히 주말을 보내기 좋답니다. 작은 집 짓고 텃밭 가꾸며 주말을 보내도 좋고 온전한 주택을 지어 귀촌을 하셔도 좋겠지요. 주위는 주말주택들이라 조용하고 집터였던 땅이라 수도도 들어와 있습니다. 현재는 고추와 콩을 심어 놓았고 대추나무와 감나무도 있습니다. 옛날부터 집이 있던 자리라 원래부터 있던 화초도 있고 화단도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럼 현황표를 보며 정리해 보겠습니다. 물건지는 창녕군 길곡면이며 지목은 대지고 면적은 백구십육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성장관리구역으로 건폐율 오십 퍼센트 이하, 용적률 백이십오 퍼센트 이하 지역입니다. 또한 가축사육제한구역이며 배출시설 설치 제한지역, 공장설립 승인지역이기도 합니다. 주차는 한 대 이상 가능하며 수도는 인입되어 있고 전기는 근처에 있습니다. 관리비는 없고요. 매매가는 현황표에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지분이나 위치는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하루나 이틀 전 미리 약속하고 방문하시면 보다 알찬 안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영상 감상하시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답이나 임야, 촌지 또는 전원주택 등을 매도하고자 하시는 분도 전화 주십시오. 정성껏 영상 제작하여 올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더 다양한 물건, 가성비 뛰어난 물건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